새틴 스티치입니다. 간단하게 생각하면 선으로 면을 채우는 정말 단순한 스티치인데요. 먼저 면적의 반을 나눠서 한쪽 부분을 차곡차곡 일정한 결로 쌓아주시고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마지막 부분까지 채워주셔야 결이 휘거나 꺾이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. 새틴 스티치의 포인트는 아무래도 결이 생명이니까 이거에 유의하면서 수놓아 주세요. 그리고 바늘의 방향은 상관없지만 한번 위에서 바늘을 나와서 아래로 들어갔으면 계속 위에서 나와서 아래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일정한 방향으로 일관되게 유지시켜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